샬롬. 어? 아무것도 안 보이죠? 전도사님 보이나요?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어쩌지? 빛이 있으라. 우와, 빛이 생겼네요. 전도사님 잘 보이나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빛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였죠? 안경을 껴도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빛이 생기니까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네요. 하나님께서는 빛을 만드시고 빛을 주시니 우리가 어둡지가 않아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이렇게 한 해는, 올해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창조해 주신 이 빛 안 가운데 우리가 빛 안에만 머물며 반짝반짝 행복하고 밝은 한 해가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 주셨을까요? 자, 친구들 귀 쫑긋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일 장이에요. 일 장은 삼십일 절까지 돼 있는데 함께 읽기로 하는 곳은 오 절까지예요. 자, 우리 함께 읽기로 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어, 처음 세상은 깜깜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만 계셨어요. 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세상을 만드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빛이 생겨라! 짠! 밝은 빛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반짝반짝 환한 빛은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 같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 한가운데 하늘이 생겨라! 짠! 하늘이 생겼어요. 몽글몽글 흰 구름은 마치 포근한 하나님의 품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마른 땅이 드러나라. 짠! 땅과 바다가 생겼어요. 물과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들이 생겨라. 쑥! 나무들과 풀들이 자라났어요. 뾰로롱 꽃들이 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하늘하늘 피어나는 꽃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피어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빛나는 것들이 생겨라. 짠! 해와 달과 별들이 생겼어요. 둥근 해가 밝게 빛나요. 초롱초롱 달과 별들도 반짝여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언제나 밝게 빛나는 해와 달과 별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늘 똑같고 아름답고 밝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고기들과 새들이 생겨라. 짠! 물고기들과 새들이 생겼어요. 슝슝 물고기들이 신나게 헤엄쳐요. 쪼로롱 쪼로롱 새들도 아름답게 노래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쪼로롱 쪼로롱 노래하는 새들처럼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동물들이 생겨나라. 짠! 동물들이 생겼어요. 어흥! 사자가 멋진 모습을 뽐내고 코끼리가 시원하게 물을 뿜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보기에 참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서 아름답게 살아가요.
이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왼쪽 손, 오른쪽 손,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이 오늘 성경 이야기를 주셨는데 이 말씀이 내 삶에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는 시간이에요. 자, 눈을 감아도 되고요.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창조주 하나님을 자랑하고 있어요. 창조 이전의 세상은 땅이 혼돈하고 아무것도 안 보여서 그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어요. 어둡고 무엇인지도 알 수가 없는 이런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되었어요. 빛이 있으라, 땅과 바다를 만들라, 나무를 만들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하셨어요. 그럼 어떻게 되었죠? 이루어졌죠? 말씀이 이루어지고 난 뒤에 하나님은 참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영아부 친구들, 부모님들의 가정에 얼마나 이루어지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능력으로, 힘으로, 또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을 성경에 기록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의 사랑을 이 시간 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친구들 또는 아버지, 어머니, 창조 이야기를 듣고서 내 삶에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또 이러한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깃들어야 하는지 새해 첫 주 주일 예배를 맞이하여 이 시간 말씀에 투영하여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또 하나님의 메시지를 다시 새기고 계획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똑같은 말씀 안에서 각자 주어진 것들 성령님으로 조명되어지는 것을 생각해보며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기로 해요. 한 이, 삼 분 같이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칠게요. 자, 우리 기도하기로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계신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주신 이 세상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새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걸작들을 보면서 우리도 참 좋았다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찬양을 하면서 나아가는 새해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좋으시고 또 사랑의 하나님은 너무나 따뜻하시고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안에 우리도 받은 사랑을 나누며 말씀 안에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힘과 능력 주세요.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평안하세요. 샬롬.